그래서 주짓수 배운 여자한테 좀 까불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페어텍스 제이알씨씨 한국 오픈 팔
네네.
아, 허경환 만능 엔터테이너
강전 첫 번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짓수를 보기 위해서 입장을 했습니다.
Blue corner 신장 백팔십 센티미터, 체중 칠십칠 킬로그램, brown belt 베러 주짓수 소속 조현기.
네, 허경환 어, 개그맨 분이 지금 퍼플 벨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뭐 선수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습니다.
자, 조현기 선수가 일단 먼저 소개가 됩니다.
Red corner 신장 백칠십팔 센티미터, 체중 칠십삼 킬로그램, black belt 웨이 주짓수 소속 길세민.
자, 그리고 팔 강 시드를 받고 먼저
본 경기는 육 분 일 라운드로 진행됩니다.
팔 강에 안착하고 있는 길세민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본 경기의 주심은 민현기 심판입니다.
JRCC 코리아 오픈 챔피언십 팔 강 토너먼트 첫 번째 경기는 정종철 주심이 경기 진행을 맡겠습니다. 검은색 도복의 조현기, 흰색 도복의 길세민. 길세민 선수가 블랙 벨트, 조현기 선수는 브라운 벨트입니다. 앞서 어쨌든 경기를 치르고 올라온 조현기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더 뭐, 아, 체력적인 면을 조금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조금 데미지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흔히 이제 전완근이 털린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예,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먼저 일단 그런 쪽으로 눕는 길세민 선수입니다. 자, 하프 가드 유지하고 있는 길세민이고요. 손목 컨트롤까지 잘 이어가면서 일단 왼쪽 다리 쪽, 조현기 선수의 왼쪽 다리를 잡고 있는 길세민 선수입니다. 자, 조현기 선수의 이 왼쪽 다리, 발목까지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고요. 조현기 선수가 이번에는 길세민 선수의 왼쪽 팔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손목 컨트롤 잘 이어가고 있는 조현기. 하프 가드 끝까지 유지하고 있는 길세민 선수고요. 놓아줄 생각이 없습니다.
낮게 깔면서 지금 하프 가드를 잘 방어하고 있습니다. 조현기 선수.
네네. 자, 그대로 아, 일단 버텨냈지만 자, 눌러주면서
길세민 선수 sweep 성공합니다.
네, sweep까지 성공하는 길세민 선수입니다. 밸런스를 마지막까지 좀 유지했었던 조현기 선수였습니다만 넘어갈 수밖에 없었고요. sweep에 성공하면서 길세민 선수가 이 점을 먼저 얻어냅니다.
길세민 선수 지금 더블 언더 상황을 만들어서 지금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호흡 한번 맞춰라.
자, 다시 한번 밀어붙이고 있는 길세민 선수가 스코어 사 대 영까지 만들어냈고요.
박아놓고 좀 쉬어. 박아놓고 좀 쉬어. 발로 하체로 쉬어. 하체로. 팔은 많이 쓰지 마. 전완 털린다. 다리로 딱 받쳐놔. 자세 더 낮춰.
다시 두 점을 얻는 길세민 선수입니다.
머리 더 낮춰. 그렇지. 머리 더 낮춰. 좀 쉬고 있어 거기서. 회복 한번 하고 그다음 움직이자. 다리로 밀어놔라. 다리로. 상대 목 짜부되게.
남은 시간 약 사 분.
다리 좀 더 와이드하게.
눌러주고 있는 길세민.
다리 좀 더 와이드하게. 그렇지. 액션! 여기서 이제 움직여주자.
경기를 치르고 나왔던 조현기 선수이기 때문에 아, 일단 체력도 조금 빠진 게 좀 느껴집니다.
액션 나왔다. 그때 한번 움직여주자.
네.
트라이앵글 빨리, 트라이앵글 빨리는 거 조심하고.
자, 오, 그대로 들어 올리려고 했었던 길세민.
세민아 밀어야 돼. 케이지로 밀어야 돼. 케이지로 밀어서 쉬어. 밀어서 쉬어. 트라이앵글 막 올라온다. 세민아 트라이앵글 조대현이다. 조대현. 트라이앵글 올라와.
자, 어떻게든 일단 왼쪽 다리 쪽을 잡아주고 있는 길세민 선수입니다.
세민아 오른발 오른발 쪽으로 훅 들어오면서 흔든다. 트라이앵글 올라오거나 생각 계속 해야 돼.
여전히 스코어는 이 대 영.
조대현이랑 한다 생각해. 상대방 그렇지 잘 박았다. 거기에 차라리 안전해.
조현기 선수의 체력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는 길세민 선수입니다.
똑같이 차라리 안전해. 트라이앵글 올라오는 것만 신경 써라. 트라이앵글 올라오는 거 신경 써.
아, 길세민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제 케이지에 밀어 넣으면서
그렇지. 거기서 호흡 한번 하고 하체로
네,
조현기 선수가 가드에서 어떤 움직임을 하기 어렵게 지금 계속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하체로 싸워야 돼 세민아. 상체는 필요할 때만 하체로 싸. 트라이앵글 오른쪽 어깨 위로 올라온다.
그렇군요.
그렇지. 지금 또 호흡 한번 하고 쉬어줄 때 한번 쉬어줘야 돼 세민아.
자, 일단 손목 쪽을 붙잡으면서 조현기 선수가 길세민 선수가 빠져나가지 못하게끔 하고 있는데요.
세민아 쉬어줄 때 한번 쉬어줘야 돼. 액션! 트라이앵글 올라오는 거 계속 생각해야 돼. sweep은 없어.
이렇다 할 공격은 아직까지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트라이앵글만 생각하자. 데라히바 훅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 뜬다 그거. 데라히바 뜬다. 오른발. 너무 팔꿈치 모으고. 너무 잘하고 있다 지금.
계속해서 잘 잡아주고 있는 조현기, 위쪽에서 눌러주고 있는 길세민.
깜짝 submission도 조심해라. 깜짝 submission 좋아해. 밀다가 빤다. 깜짝 submission 조심하고 shoulder pressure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고 다시 정, 다시 호흡 한번 맞추고.
남은 시간 약 이 분.
세민아 이 분밖에 안 남았거든.
조현기 선수 지쳐 보이네요.
네.
이 분, 이 분 남았어.
어쨌든 예선전을 치르고 올라왔기 때문에 상당히 좀 체력이 많이 빠졌고요.
최대한 집중해. 포기하지 마. 세민아 일어날 수 있어. 그거 아니야.
자, 길세민 선수, 조현기 선수가 뒤집을 수 있을지 눌러주고 있는 길세민입니다.
일어날 수 있어. 일어날 수 있어. 아무것도 아니었어. 아무것도 아니었어. 다시 일어날 수 있어. 그렇지. 계속 일어나줘야 돼. 오른 왼발 빼야지 베이스.
lasso guard에서 지금 sweep을 성공하려고 하는데 지금
그렇지. 호흡 또 맞추고.
네.
놓지 마라.
케이지 때문에 막히는 것 같습니다.
놓지 마라.
그러니까 이런 점이 케이지 주짓수에 익숙치 않은 선수들이거든요.
차라리 close 들어가는 것도 괜찮아. 트라이앵글 걸지 마.
네, 맞습니다.
트라이앵글 신경. 그렇지. 거기서 한번 쉬어. 베이스 잡아.
자, 그대로 뒤집을 수 있을까요?
베이스 잡아.
조현기!
자세. 시계 방향으로 돌아.
하지만 다시 한번 잘 버텨내고 있는 길세민 선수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아. 머리 박아. 케이지. 시계 방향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밀어 밀어. 또 지한다는 느낌으로. 또 지한다는 느낌으로 베이스. 네, 네 왼쪽으로 날아간다.
어쨌든 본인이 케이지를 등지는 상황이 아닌 이번엔 조현기 선수가 등지게끔 만들었고요.
네 왼쪽으로 날아간다.
다시 한번 뒤집고 있는 조현기.
왼팔 왼팔 조심해. 왼팔 조심해.
자, 일단
팔 빼.
조현기, 아, 조현기 Sweep 성공합니다.
빠져나오면서 sweep까지! 네, 조현기 선수가 sweep에 성공하면서 점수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네, 아까 어드밴티지를 하나 뺏겼기 때문에 지금 일 점 차이로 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조현기 더 많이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 움직여서 패스 시도.
자, 시간 얼마 남지 않았고요. 약 육십 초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제 한 점 뒤지고 있는 조현기 선수입니다.
한번 당겨주고 잡아. High guard로 high guard로 팔 싸움 해줘. 그 다음에 왼팔 overhook으로.
자, 한 점 차.
들어오게 하면 안 되지. 힘 위치 바꿔. Close 깨지면 바로 코요테 가야 돼. 겨드랑이 먹히지 마.
계속해서 이 close guard 유지하면서 쉽게 내주지 않고 있는 길세민 선수입니다.
조심해 일어날 때 다시. 그렇지, 붙여. 오른발 단단하게. 세미야 사십 초, 사십 초. 니 플레이 해라 지금부터. 이기고 있다 세민아, 이기고 있어.
일단 리드를 좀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한 쪽에 위치해 있는 길세민 선수긴 합니다만 일단 상황이 좋진 않아요.
지켜보는 사람들 생각해. 포기하지 마.
조현기 선수 더 적극적으로 패스해야 합니다.
그렇죠.
잡았잖아. 거기서 급하게 치지 마. 오른손 놓지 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
네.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아, 남은 시간 이제 약 십 초.
경기 종료 십 초
한 점 차 뒤지고 있는 조현기 선수입니다. 남은 십 초.
십 초야. 십 초 따라가야 돼. 초크 조심하고.
자, 다른 기술을 시도해보고 있는 조현기 선수인데요.
나와, 다시 나와. 돌아 나와.
하지만 같이 돌면서 길세민 선수가 방어에 잘 성공합니다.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납니다. 아, 일단 뭐 길세민 선수의 여러 가지 다채로운 공격들이 있었고요.
마지막에 어드밴티지가 들어갔는데 그게 조현기 선수한테 들어가게 됐다면은 지금 이제 동점 상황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일단 공식 판정 결과 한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삼 대 이의 좀 극적인 상황에서 과연
본 경기는 심판 판정 삼 대 삼 무승부로
어!
아,
동전 던지기를 통해 선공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승부로 갔을 때
연장전은 각 일 분간 진행됩니다.
축구로 따지면 좀 승부차기 같은 연장전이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동전 앞뒤를 통해서 먼저 성공을 누가 할 것인지 지금 이제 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한 점 차 뒤지고 있었던 조현기 선수였는데 조현기 선수가 마지막에 한 점을 또 극적으로 얻어냈어요.
네, 길세민 선수가 turtle guard로 가면서 어드밴티지를 획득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연장전 김희승 위원 좀 시청자분들에게 잘 설명 한번 해주시죠.
어, 일단 연장전에서 일단 백 포지션에서 시작을 하고 백 포지션을 이제 잡히게 되면은 이제 초크 뒤에서 이제 목 쫄려지게 되는 이제 상황이 이제 만들기가 쉬워집니다.
네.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순위는 Submission을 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탈출, 이제 세 번째는 점수로 해서 어, 결판을 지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같이 뭐 선공 후공에서 선공인 사람이 submission을 갖거나 후공인 사람이 submission을 같이 가져갔을 때는 어떻게 되죠?
아, 그럴 경우에는 먼저 submission을 성공한 시간을 재서 이제 먼저 submission을 성공한 사- 선수가 이기게 됩니다.
아, 시간으로 운영이 또 되는 거군요.
네네.
자, 먼저 공격을 시도하는 쪽 바로 블랙 벨트 길세민 선수입니다.
시간이 어- 많이 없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 분의 연장이 시도가 되고요. 또 탈출에 성공하게 된다면 조현기 선수 쪽이 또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립을 내주지 않고 있는 길, 아, 조현기.
왼손 바지 잡고 오른발 빼야지.
자, 허리춤을 감싸 안고 있는 길세민 선수입니다.
어, 지금 bow and arrow choke setup하고 있는 길세민 선수 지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조현기 지금 위험합니다.
하지만 조현기 선수가 일단 목 쪽을 잘 잡고 있고요. 어?
체중으로 쭉.
자, 위기의 조현기입니다. 위기의 조현기입니다. 아직까지는 괜찮다는 사인을 보내주고 있고요.
Bow and arrow choke 지금 셋업이 돼 있는데 지금 목깃을 잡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의 뭐 격투기랑은 다르게 또 도복을 이용해서 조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노기 상황에서는 없는 이제 기술이기도 합니다.
아, 이렇게?
조현기 잘 방어했고요.
네. 조현기 선수가 방어에 성공합니다.
이제 길세민 선수는 어, 탈출을 하게 되면 이기게 됩니다.
네.
조현기는 지금 이제 초크를 성공해야 되겠죠.
그렇죠.
집중하자. 초크만 그냥 막아보자. 그냥 일 분 버티기야 그냥. Escape 안 해도 돼. 일 분 버티기야.
이번에는 후공으로 조현기 선수가 공격을 진행하겠습니다.
Escape 한번 해보고 초크 막을 수 있으면. 초크 막으면서 다리는 움직여야지 세민아. 왼발 차주던가.
자, 조여주고 있는데요.
차주던가. 밑에 다리 걷어주던가. 초크는 막으면서 다리는 움직여보자.
일단은 허리춤을 감싸 안으면서 가둬놓고 있는 조현기.
초크 계속 막아.
네, 길세민 선수 지금 목깃을 잡히지 않기 위해서 계속 방어하고 있습니다.
네.
피겨포 조심하고. 피겨포 쪽으로 빠져. 피겨포 쪽으로. 초크 막아주면서.
자, 이 목 쪽을 계속해서 잘 방어해주고 있는 길세민 선수입니다.
그렇지. 오른발 한번 꺼내고 밖으로. 마운트 뺏기면 안 된다.
막아주고 있는 길세민. 남은 시간 이십 초.
암바 들어온다.
조현기 선수 입장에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 오히려 길세민 선수가
길세민 선수 아, 탈출 성공했습니다.
네, 탈출에 성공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연장까지 돌입한 끝에 길세민 선수가 팔 강에서 조현기 선수를 승리합니다.
사 강으로. 네.
네. 사 강에 진출하게 되는 길세민 선수고요. 공격을 시도했었던 조현기 선수였습니다만 아, 길세민 선수의 탈출 상당히 빠르고 놀라웠습니다.
네.
공식 판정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본 경기의 승리는 연장전에서 사십오 초 이스케이프 성공으로 길세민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길세민 선수가 JRCC 코리아 오픈 챔피언십 사 강에 진출합니다.